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팔 장을 읽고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허다한 무리가 쫓으니라. 한 문둥병자가 나와 절하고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즉시 그의 문둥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의 명한 예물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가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가라사대 내가 가서 고쳐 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기이히 여겨 쫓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시로 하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쌈을 보시고 저편으로 건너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말씀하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하나가 가로되 주여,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하시니라. 배에 오르시니 제자들이 쫓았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물결이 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가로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신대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기이 여겨 가로되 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고 하더라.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저희는 심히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만하더라. 이에 저희가 소리질러 가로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가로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실진대 돼지떼에 들여보내소서 한데 저희더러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오늘 마태복음 팔 장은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산상설교를 끝내시고 산에서 내려오시는 장면입니다. 그때 한 문둥병자가 예수님께 나와 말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문둥병자는 예수님이 원하시면 자기 병이 나을 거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본래 문둥병은 성경에서 저주받은 병으로 여겨집니다. 문둥병자는 육체적 고통뿐 아니라 세상이 멸시라고 하는 정신적 고통까지 참아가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문둥병자가 다가오기만 해도 돌팔매질을 하고 접촉하는 것 자체를 극도로 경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문둥병자들의 몸에 거리낌 없이 손을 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멸시와 차별의 담을 허무시고 참된 사랑과 긍휼의 손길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단순히 병이 나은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한 영혼을 어떻게 대하셨는가에 주목해야 합니다. 거기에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차원의 것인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 그에게 갖다 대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 말씀을 하시자마자 문둥병이 깨끗하게 사라져버립니다. 이어서 예수께서 가버나움에서 한 백부장을 만나게 됩니다. 이 백부장은 자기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 쓰러져 있다고 하면서 예수님께 병을 고쳐달라고 부탁합니다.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여러분, 백부장이면 군대의 지휘관으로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고대에는 노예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하인은 물건처럼 취급되는 시절입니다. 그런데도 이 사람은 자기 가족도 아니고 일개 하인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멀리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병들어 쓸모없게 되어버린 노예를 버리지 아니하고 병을 고쳐주려고 하는 그의 따뜻한 성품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의 따뜻한 마음을 보시고 흔쾌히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 이 백부장의 특별한 믿음이 나타납니다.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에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먼저 이 백부장은 예수님이 자기 집에 들어오는 것 자체를 감당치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사실 그는 로마 군대의 지휘관이고 예수님은 평범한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부끄럽고 비천한 존재로 낮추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높이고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여기에는 그의 신앙 고백이 깔려있는 것입니다. 즉 그는 예수님은 의롭고 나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무능할지라도 예수님은 전지전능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참으로 아름다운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이 말씀만 하셔도 내 하인의 병이 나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우리도 믿으려면 이 정도로 믿어야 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능력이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아니하고 멀리 있건 가까이 있건 똑같이 역사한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어떻게 로마 사람이 이 정도의 초월적 세계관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봤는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예수님이 백부장의 믿음에 감탄하시면서 지금까지 어떤 유대인에게서도 발견할 수 없는 귀한 믿음이라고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백부장에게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선포하시니까 하인의 병이 즉시 치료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백부장이 하인의 병을 고치려고 왔는데 정작 하인에게는 그 병을 고칠 만한 믿음이 있었을까요? 우리는 하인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그 하인의 믿음을 보시고 병을 고쳐주신 게 아니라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그 하인을 고쳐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지 않는 가족일지라도 우리 믿는 자들이 병든 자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능한 것임을 아셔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떠한 기도일지라도 안 하는 기도보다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가끔씩 목회 현장에서 성도의 가족을 위해 기도를 부탁받을 때가 있습니다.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는데 그 질병의 당사자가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여전히 강팍해서 기도 자체를 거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성도님은 동생이 암 말기로 투병 중인데 동생이 예수를 믿지 않아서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래서 병은 둘째치고 그 영혼이 죽기 전에 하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참 난감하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기도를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그들이 아직 예수를 모르고 믿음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기도해 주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좋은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그 당사자에게 당신의 영혼이 구원받고 병이 치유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하는 것과 포기하는 것 중에 무엇이 이득일까요? 당연히 기도하는 게 이득입니다. 설사 하나님의 뜻이 달라서 내 뜻대로 응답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라는 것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사람의 방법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때 포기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욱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기도의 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여러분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을 감동시킨다면 여러분이 믿음으로 중보하고 기도하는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베드로의 장모 집에 들어가서 그 여인의 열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에게 베드로의 집은 익숙한 곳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병 고침을 받고 예수님께 수종을 들었다는 것은 예수님이 사역하시다가 피곤하실 때 종종 베드로의 집에 들리셨음을 짐작해 줍니다. 날이 저물었을 때 각종 귀신 들린 자와 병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도 귀찮아하거나 싫어하는 기색이 없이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경우에도 병을 고쳐달라고 구하는 자들을 되돌려 보내신 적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연약함과 질병을 친히 담당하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상에 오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예수님은 그곳을 떠나기 위해서 제자들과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 큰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갑자기 비바람이 몰아치고 파도는 배를 삼킬 듯이 몰아닥쳤습니다. 배가 미친 듯이 흔들리자 제자들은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 폭풍 속에서도 깊은 잠을 주무셨습니다. 이것은 연약한 우리 인생들과 차원이 다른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만약 제자들이 지금 자신들의 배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타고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었다면 그들은 결코 두려워 떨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만 보고 그것에 쉽게 흔들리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어떠한 시련과 풍랑이 닥쳐도 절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면서 주여 구원하소서 라고 외칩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 제자들이 흔들리는 배 위에서 그저 비명만 지르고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의 멘탈은 붕괴되었을 것이고 파도에 휩쓸리고 말았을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워서 구원을 요청합니다. 주여 구원하소서. 여러분도 예수님이 들으시도록 간절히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깨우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예수님이 믿음이 적다고 책망하신 이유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구원의 실체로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적어도 제자들은 그동안 예수님이 행하신 능력을 눈으로 똑똑히 보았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음에도 믿음이 무너지는 상황을 한심하게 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책망 속에는 지금 내가 너희와 함께 있지 않느냐? 왜 나를 믿지 못하느냐? 내가 너희의 안전을 책임진다고 하는 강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폭풍으로 요동치던 바다가 잔잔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만물이 예수님께 복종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자신의 통제 아래 두고 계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 이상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고난과 시련이 올지라도 내 인생의 배 위에 주님이 계심을 믿으시고 용기를 얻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 가셨는데 거기서 귀신 들린 자 두 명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무덤 사이에서 거주했습니다. 무덤에 살았다는 것은 이들이 사망 권세에 붙잡혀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영적인 상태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들은 심히 난폭해서 사람들을 공격하는 특성을 보였고 사람들은 무서워서 그리로 지나갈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들이 예수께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마귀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꿰뚫어 보고 있다는 것은 그들도 영적인 존재임을 드러내는 것이죠. 여기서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이 말은 마귀도 최후의 심판날에 자기들이 멸망당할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귀가 아무리 역사한다고 해도 결코 좌절하거나 낙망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현재의 상황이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결국에는 선이 악을 누르고 승리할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를 쫓아내실진대 돼지떼에 들여보내소서. 마침 그곳에 돼지가 무리를 지어 있었는데 예수님이 마귀더러 나가라고 명하시니까 마귀가 돼지에게 들어갔습니다. 돼지들이 미친 듯이 바다로 뛰어들었고 모두 몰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두 명의 귀신 들린 자는 그 순간 마귀에서 해방되었지만 그 지역에 살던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에게 당장 이곳을 떠나달라고 요구합니다. 아마도 이들은 돼지들이 죽어서 자신들의 재산에 손해가 생겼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책임을 물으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영혼이 구원받는 것보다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손해를 입히지 않을까를 걱정했던 것이죠. 진짜 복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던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구원이 임하고 진리가 선포되고 질병이 치유되고 마귀의 결박에서 해방되는 역사가 나타날지라도 그러한 하늘나라의 축복을 모든 사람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매스컴과 다양한 경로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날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상당수는 예수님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배척하거나 심지어 핍박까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의 가치를 바라보지 못하는 영적인 소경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은 증거합니다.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죄 가운데 머물기 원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죄의 결박을 풀어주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쾌락이 좋은 사람들은 하늘나라의 기쁨을 경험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들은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고난의 길을 원치 않습니다. 진짜 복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이죠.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은 오직 예수님만이 진정한 복의 근원이심을 믿으십니까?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예수님이 소중하신가요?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 후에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게 되었다고 증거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눈을 뜨게 되면 세상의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의 가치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님이 내 구주가 되고 나의 사랑이 되고 나의 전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팔 장을 읽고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